카메라 on. 자, 일단 인사말부터 갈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XION 정명수 코치입니다.
Audio Jungle.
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
오케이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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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출발 좋아요.
지금 정신 없어요. 숨이 차가지고.
자, 그러면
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필요한, 다시 갈게요. 이렇게 뒷발에 발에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
오케이.
발이 꼬인 것 같은데.
네.
뒤로 빼서 쭉 당겨주시고 다시 갈게요. 수연아, 빨리 가. 빨리 가. <laughs> 빨리. 이렇게. 이 동작, 네. 다시 할게요.
아, 끝난 줄 알았어요.
아, 아니요. 그냥 간단한 설명. 아, 고마워. 알았어. 알았으니까 빨리 가. 알았어. 알았어. 자. 네, 저 시작하겠습니다. 이 동작을 수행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고관절의 가동성이 안 나오시는 분들께서는 허리가 이런 식으로 말려서 동작을 수행하실 수 있는데요. 최대한 엉덩이를 뾰족하게 유지하신 상태로,
좀만 이쪽으로 다시. 칭찬받았어.
네.
칭찬받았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이 느낌 다르시죠?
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러면은 다 끝난 거죠?
네.
아, 오늘 일찍 퇴근해. <laughs> 일찍 퇴근.
어떻게 해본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새로 태어난 기분이에요. 온몸에 이 전신의 근육이 쫙 스트레칭이 되면서 근신경계 자극이 뇌를 통해서 지금이라도 당장 싱글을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떻게 가르쳐본 소감이 어떠십니까?
저희 과장님께서 너무 동작을 잘 수행해 주셔가지고 너무 뿌듯하고요. 싱글을 깨실 수 있다는 말이 굉장히 지금 가슴을 되게 감동시키고 있습니다.
비전 뭐 이런 부분들.
우선 제가 엑시온에서 이제 퍼포먼스 트레이닝을 이제 홍정기 교수님께 배우면서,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직접 경험하고, 그리고 선수들에게 직접 제공을 하면서 그 좋은 피드백이 많았다는 것에 진짜 정말 많은 감동과 희열을 느꼈고요. 그리고 그 선수들에 국한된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더욱 많은 선수들이 있을 것이고, 그 한국에서의 그 선수들이 정말 다양한 종목의 선수들이 세계에서 정말 유명해지실 수 있도록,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 XION 그리고 제가 그 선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공간과 하나의 멋진 코치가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. 감사합니다.